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 들으라. 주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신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는 것이 천체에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예보다 나으니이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있게 대답하시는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아멘. 경훈이 형제, 이거 한번 비춰줘 보세요. 영상에. 아마 그러면 HDMI가 나올 거예요. 그 말고 여기. 자, 여러분, 제가요 참 목사로서 성도에게 금식한다는 이 얘기를 선포하는 것 자체가 제가 참 부끄러운 일입니다. 금식은 선포하는 게 아니고 금식은 혼자 조용히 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제가 선포하는 것은 목사로서 모든 행동에 제약이 있기 때문이다. 왜 목사님 밥을 먹습니까? 이렇게 또 묻잖아요. 그래서 제가 금식을 얘기했지만은 금식의 가장 중요한 의미가 뭐냐면 진짜 자기가 회개할 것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문제가 왜 해결되지 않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과의 마음이 막혔어요. 막혔는데 우격다짐으로 하나님께 복 받으려 하면 안 됩니다. 제가 이번 금식 기간 동안에 전 첫날 응답 받았어요. 여러분, 금식하면서 자기가 해결할 것을 모르면 그건 금식이 아니에요. 근데 금식에서 제가 정말 감사한 것은 제가 영생의 길을 끝까지 갈 수 있겠구나 하는 믿음을 가진 거예요. 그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제가 우리 성도들을 많이 사랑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주님 앞에서는 너무나 그게 미약했다는 거죠. 박사랑과 속사랑이 있죠. 아내에 대해서도 자녀에 대해서도 그런 마음입니다. 기독교는 이 사랑을 빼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첫날 시작할 때 제 마음은 어쩌면 우리 성도들이 내가 이렇게 금식하면서 우리 성도의 문제를 감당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제가 감당할 문제가 아니고 주님이 감당할 문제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모든 계명 중에 가장 중요한 계명이 뭐냐, 이것을 지금 서기관이 나와서 묻습니다. 서기관은 어떤 면에서는 율법학자, 성경을 잘 해석하는 사람이요, 예수님께 대해서 가장 반론을 많이 제기했던 사람들입니다. 성경을 필사하고 해석하고 이런 일을 한 사람이 서기관입니다. 성경 에스드라 같은 에스라도 서기관이죠. 근데 예수께서 잘 대답하는 줄 알고 그에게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나온 서기관입니다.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첫째. 이게 첫째는 것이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 들으라는 것은 그 당시 이 복음은 이스라엘 땅 밖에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믿는 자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언어입니다. 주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제가 이걸 생각해봤어요. 유일한 주란 것이 뭘까? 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 이 세상을 다스리는 모든 것을 다스리는 역사든 정치든 경제든 다스리는 그와 같은 절대 섭리주, 섭리주. 인간이 지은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의 삶을 구속하시는 창조, 구속주. 그 다음에 이 땅의 삶이 끝나면 그들이 행한 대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심판주. 그 다음에 그를 믿는 자, 그를 사랑한 자에게 주신 영원한 영광을 주시는 영광의 주. 유일한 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을 떠나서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이 하나님의 계획에 이탈해 살아간다는 자체가 여러분이 정말 무모한 짓이에요. 이거 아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요, 그렇게 허덕거리지 않고 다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인간적인 계산으로 사람을 가까이 하고 근데 사람 사랑하는 거하고 가까이 하는 거 달라요. 진실로 사람 사랑하는 거. 그것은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해야 됩니다. 주님이 사랑하는 것. 주님이 저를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너 그렇게 살지 마. 그게 주님 사랑이에요. 너 세상같이 그렇게 끌려가지 마. 그 주님 사랑이에요. 여러분 삶을 누가 책임질 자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땅에는 아무도 없어요. 속지 마세요. 내가 주님과의 관계보다도 더 사랑한 것이 있다면 여러분, 그건 하나님이 택한 백성은요, 반드시 여러분이 우리 젊은이들 말로 하면 꽝입니다. 꽝. 아무것도 없어요. 속지 마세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어떻게 되냐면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라. 왜 이럴까? 저는 이걸 고민했어요. 이번에 자주 금식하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고민한 게요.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여러분, 사랑은요, 내용이 없다면 사랑이 아닙니다. 빈말로 하는 사랑 있잖아요. 사랑을 가장 우리에게 적나라하게 표현한 것이 십자가입니다. 사랑은요, 자기의 모든 걸 주는 게 사랑이에요. 모든 걸 다 주는 게 사랑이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갈 동안에 아무리 잘못하고 아무리 실수한다 해도요, 주님의 사랑 하나만 붙들면 되는 거예요. 그 십자가 사랑이에요. 그 십자가 사랑 뭔지 아십니까? 주님을 사랑해야 한대. 나를 멸망시킬 세상 가치, 세상 가치. 나에게 결국은 그도 나도 같이 망할 수밖에 없는 세상 사람들의 가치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가 절대적으로 사랑할 수 있는 분은 주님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어렵게 살았기 때문에 아니요, 아니요. 제가 어제요, 저는 한국에서 이 영성 아주 그 뭐랄까요, 좀 수도 생활, 정말 자기를 정말 비우고 깨끗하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을 수도, 기독교 안에도 수도 생활을 하는 목사님 계셔요. 그 대표적인 목사님이 엄두섭이에요. 저는 이분이 쓴 책을 제가 두 권 갖고 있습니다. 영생의 새벽이라는 책과 또 수도자가 걸어간 길에 대해서 이렇게 쭉 쓴 책이 있는데, 이분이 머리를 깎고 평생 맨발로 다녔을 거예요. 거의 맨발로 다니다시피. 아, 맨발이 아니고 신발을 신지 않고 고무신 신고 양말 신지 않고 그래 다녔어요. 그 세상 사람들이 살 때 볼 때는 아주 굉장히 특별한 사람이에요. 그래 일찍 목회를 그만두고 자기의 가산을 팔아가지고 은성수도원이라는 수도원을 세웠어요. 그 평생 청빈한 삶을 살았어요. 근데 이분이 제가 궁금했어요. 이분이 90 넘어서 고백한 고백을 보니까요, 내가 헛수고했다는 거예요. 헛수고. 어떤 고백한지 알아요? 내가 지옥 갈지 모른다는 거예요. 지옥 갈지. 이게 이 사람의 고백이고, 이분이 아마 98세쯤 돼 돌아가셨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예수가 누군지 몰랐어요. 이분이 가장 존경한 분이 이현필이라는 분이에요. 이현필. 목사도 아니고 평신도인데 평생 맨발로 살았어요. 맨발로. 그리고 거의 거지가 되다시피 할 만큼 주님을 따라가려고 그랬던 건데요. 주님을 사랑하는 게 뭔지 몰랐어요. 여러분, 주님 사랑하는 게 뭔지 모르면 안 돼요. 여러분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어렵게, 여러분 어려움의 기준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사냐면요, 남을 판단하는데 아주 좋아해요. 주님을 사랑하면요, 주님이 왜 우리를 사랑하십니까? 우리는 그대로도 멸망하니까, 지옥 가니까. 맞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사랑이 뭐냐? 그분이 살과 피를 다 주신 거예요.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게 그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인생들을 너는 사랑하라는 거예요. 문제투성 인생들을 내가 사랑한 것처럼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 주님 앞에서 막 주님 따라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여러분, 그가 정말 사람을 사랑했나요? 사람을 사랑하면 할 일이 얼마나 많아요. 제가요, 전종환 집사님이 안동에 와가지고 월요일 하루 동안 나하고 같이 얘기하면서 이분하고 굉장히 친한 분이 여기 안동 용상에 정상에 그 식당을 하셔요. 그 제가 이 만나보니까요, 천주교 사목회장을 해요. 사목회장은 요즘 우리 교회로 말하면 청년회장, 남성교 회장, 이렇게 평신도 남자 대표예요. 사목회장.
과거에 교회 다녀서 제가 결심을 했어요. 마음에. 믿고 안 믿고는 그분이 하실 일이지만 내가 이분을 6개월 정도 준비하고 이분을 예수 믿게 해야 되겠다. 왜? 처음 대할 때 이분이요, 딱 대하는 느낌이요, 사람으로서 굉장히 온유한 거예요. 식당 사장이고 식당이 잘 돼요. 잘 되는데 그 나를 대하는 태도를 보면서, 아, 뭐 태도가 그렇다 그래서 그런 건 아니지만은 저는 이 사람에게 접근해서 내가 식당도 가고 이러면서 이 사람 예수 믿게 해야 되겠구나. 왜? 그것이 사랑인 거예요. 그게 사랑이에요. 전정환 집사하고 하루 종일 예수님이 누군가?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뭐냐면요, 이 하나님의 사랑 하나만 붙들면요, 우리는 절대 안 망해요. 근데 우리가 어느 시간 지나가면요, 여러분이 높아져요. 우리는 이 땅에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가 정말 예수, 우리 예수하고 사람을 뜨겁게 사랑하고 살아간다면 그가 진짜, 왜? 그에겐 예수가 있으니까요. 그가 있으면 안 돼. 여러분, 지금요, 여러분이 사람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 말씀이란 길을 두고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할 때, 주님 우리 이 말씀 주셨거든요. 이 살지 못할 때요, 이게 하나님 말씀에 합당하냐 아니냐. 여러분, 교회 봉사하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겁니까? 여러분, 봉사 안 하면요, 목사가 해야 됩니다. 솔직히 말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 아니거든요. 이 봉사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저는 우리 경훈이 형제 보면 참 감사해요. 왜? 봉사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쉽지 않아요. 교회에서 이렇게 참 우리 여성교회 회장 비롯해서 봉사하고, 남성교회도 회장님도 봉사 잘하죠. 이렇게 하는 거 보면요. 근데 중요한 것은요, 그 마음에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 없는가, 그게 중요한 거예요. 껍데기만 아무 소용이 없어요. 왜? 여러분, 시간 지나가면요, 우리는 정확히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요, 정오의 빛까지 다 밝혀내는 거예요. 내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입에 사랑한다는 말은 의미 없어요. 아, 진짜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뭐냐 했더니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거예요. 날마다 십자가 앞에 가서, 왜? 우리는 이 말씀대로 살아갈 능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십자가 붙드는 거예요. 왜? 얼마나 용서하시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하지 못하는 게 그게 뭐냐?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회개하면 하나님이 무조건 용서하셔요. 묻지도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용서받지 못할 죄가 뭔지 아십니까? 주님의 십자가를 인정하지 않는 죄가 용서받지 못할 죄예요. 그리고 그 사랑받으면요, 우리를 누구든 이유 이하를 막론하고요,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돼요. 왜? 주님이, 우리 주님은 이렇게 너가 그냥 사랑해 이게 아닙니다. 그냥 사랑하는 게 아니고 내가 늘 사랑 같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사랑 안에 안 들어올 자가 있나요? 그러니까요, 진짜 하나님 택한 백성은요, 하나님 요리조리 피해가 자기 머리 굴리고 살아도요, 결국 여러분 정말 너들너들한 걸리가 돼. 걸레 죽어밖에 안 돼요. 이거 아셔야 돼요. 사람을 사랑할 때 주님 때문에, 주님 때문에. 여러분, 사람 말을 듣고 주님의 뜻을 저버리고 떠나지 마세요. 예배당에 나오지만 이미 뭔가 마음은 떠나 있고 사람 말 듣고 이렇게 움직이고 저렇게 움직이고. 여러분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요, 주님을 제발 자랑하세요. 주님을 자랑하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누굴 자랑하라고요? 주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그게 내가 이렇게 믿는다는데 의가 자랑이 아니에요. 나는 이연필 그분도 훌륭하신 분이에요. 보통 사람보다. 길 가면서 쫙 하고 부르짖고 <laughs> 보통 사람. 그러니까 우리나라 영성 운동 하시는 분들은, 그 수도 운동 하시는 분들은 이 이연필 스승으로 삼아요. 인터넷 치면 이분 나와요. 이연필. 그리고 엄두섭도 나와요. 근데 이분이 죽기 전에 한 말들이 있어요. 그 말을 제가 어제 보니까 기자하고 직접 이렇게 인터뷰를 했어요. 들소리 신문이라는 기독교 신문인데 인터뷰할 때 이랬어요. 그분이요. 내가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참 두렵다. 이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여러분 나이 드셔서 살아가는 게 빨리 부끄럽지 않게 죽어야 할 건데, 여러분 십자가 붙들면 돼요. 우리는 부끄러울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십자가 붙드는 거예요. 뻔뻔해. 우리 애가 그러더라고. 아버지 맨날 회개하면 아버지 얼굴이 철판 까는 거 아닙니까? 저를 못 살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그런 사랑이에요. 끝까지 붙들면요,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에게 직접 부어주는 게 있는데 그게 성령이 임하실 때 그렇습니다. 성령이. 자, 우리 한번 볼까요?
제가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이게 제가 보니까 참 좋아요. 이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럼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여러분 끝났어. 하나님과 관계는 딱 끝났어. 십자가 붙들면 우리는 화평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안 붙들었어 아직까지. 십자가 붙드세요. 할렐루야. 여러분의 모든 잘못은 끝났어. 여러분이 저주받은 인생 끝났어. 그게 십자가예요. 이제 누려야 됩니다. 근데 실제로 또한 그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 할렐루야. 계속 읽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아무리 와봐요. 뭐 환난 와봐요. 뭐 왜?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주님은 내 운명보다 크시오. 내 비극보다 크시오. 내 질병과 고통보다 크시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갖고 있는 소망을 부끄럽게 하지 않기 위해서 뭘 주시냐? 우리 5장 5절 읽겠습니다. 시작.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음이니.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고 여러분 회개하잖아요. 뻔뻔하지만 십자가 공로 앞에서 우리는 언제나 이 땅의 생명이 끝나는 순간까지 주님 사랑하면요, 주님 사랑하는 게 주님 십자가 붙드는 거예요. 주님, 나 죄가 있지만, 나 허물이 있지만 다 십자가 앞에 나옵니다. 잘했다. 잘했다. 그거 안아주는 거예요. 안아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요, 금식하면서 하나의 중요한 원리를 발견한 게 있는데요. 저는 한 끼 금식하면 안 돼요. 배고파서. 김목가 집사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금식을 했는데, 하긴 했는데 11시부터 12시까지 얼마나 시간이 안 가는지 또 봐, 또 봐요, 또 봐도 시간이 안 가. 12시까지 가는 게요, 한 시간이 하루 가는 것 같아. 그런데 하나님이 힘 주시니까요, 지금 저는 사실은요, 배고픈 걸 전혀 못 느껴요. 힘은 없지만 하나님이 힘 주시니까 저는 이런 신비한 힘을 느껴요. 여러분, 세상 살아간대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어야 돼. 힘. 회개입니다. 회개. 저는 지금 계속 처음에는 하나님 우리 교회 어쩌고저쩌고 뭐 우리 성도 어쩌고 하지만 지금은요, 주님, 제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주님 사랑한 것처럼 사랑해 달라고.
제가 날마다 주의 십자가 붙들고 가게 해달라고. 보세요. 이 사랑의 근거는 뭐냐면 5장 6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laughs> 여러분 연약할 때, 연약할 때, 여러분 연약한 게 여러분 상징이에요. 뭐 강해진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사도 바울은요, 날마다 죽는다는 말은 날마다 연약하다는 얘기입니다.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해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을 위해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제발 여러분의 머릿속에 복잡한 계산 따라 살지 말고요, 주님 앞에 주님 사랑을 받으세요. 기독교는요, 내가 뭘 하는 게 아니고 주님 사랑을 그냥 받으세요. 받은 사랑을 가지고요, 나누세요. 만약에 우리가 사랑을 나눈 게 없다면, 사랑이 없다면 진짜 영생이 없는 거예요. 요 구절만 한 번 더 보고 합시다. 마칩시다. 요한 1서입니다. 요한 1서 3장. 자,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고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않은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여러분, 주님의 사랑을 알면요, 누구든 이유용 사랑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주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셨으니까. 내가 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하라 하셨고, 둘째는 성령이 우리의 마음을 강권하시는, 강권. 그렇게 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거예요. 만약 사랑하지 않으면요, 사랑하는 것, 하는 것이 덜 불편해. 사랑하지 않는 게 더 불편해. 자, 우리 3장 15절 시작. 그 형제를 미워한 자마다 살인한 자니 살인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않은 걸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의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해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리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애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 알고 또 우리 마음이 주 앞에 굴식이 아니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것이 있어도 하나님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 담대함을 얻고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고 그 앞에 기뻐하는 것을 행함이라. 이 기뻐하는 게 사랑이 사랑. 하나님 제일 기뻐하는 게 사랑이에요. 주님 사랑합니다 하고 십자가 붙어, 또 부족해도 주님 사랑합니다 하고 붙어.
읽겠습니다. 계속. 그의 사랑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나 그의 계명을 지킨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도 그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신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사랑합시다. 제발 주님의 사랑 붙들고 회개합시다. 오늘 아침에도. 그리고요, 사랑합시다. 사랑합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땅에서요, 주님의 사랑을 떠나서 살지 마세요. 주님보다, 주님 말씀보다 더 중요한 건 없잖아요. 내가 이 행동이 주님 말씀 옆에 합당 거 아니면요, 회개하고 빨라 돌아서는 게 좋아요. 인간의 복잡한 계산 가지고 살지 마세요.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한 80이도 연수의 자랑은 슬픔과 수고뿐이다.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간다 했습니다. 잘 기억하세요. 전도 저희 시편 90편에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사랑을 주셨는데 받아야지요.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요, 이 아침